Police. 이거 원래 도시였어요, 도시. 도시에서 경찰로 변한 거야. 왜 도시에서 경찰로 변했냐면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한 게 도시가 만들어진 거죠. 맞죠? 그 이전에 도시가 없었단 말이야. 사람들이 막 모여 살기 시작했어요. 그럼 국가가 만들어지고 완전한 국가 되기 이전에 그리스 로마 시대에 작은 국가들을 폴리스라고 하죠. 네? 그런 거 들어본 적 있죠? 국가란 뜻이에요. 도시, 도시가 국가인 거야. 그 다음에 이 도시의 사람들이 모여 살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. 어떤 게 있냐면 두 가지 있어. 하나는 국방. 외세로부터 우리 민족을 보호해야 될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국내적으로는 경찰력. 이게 꼭 필요한 거야. 시민, 시민, 도시에는 시민들이 살고요. 시민들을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. 그 경찰력 갖고 있는 걸 뭐라 그래? Policy. 시민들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. 경찰력 갖고 다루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책이라는 뜻이에요. 말 이해됐어요? 다시 폴리스는 도시국가를 가리키고 도시국가에 사는 사람들을 어떻게 다룰 것이, 다룰 것인가. 그게 그 국가의 policy, 정책이 되는 거예요.